오늘 잠언 말씀은 지혜로운 삶을 위한 훈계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좀 얘기하고 있죠. 어, 기본적으로 부모의 훈계에 귀를 기울이는 것, 또 성실한 것, 말씀을 귀히 여기는 것, 또 자녀를 잘 징계하는 것 등이 열거되어 나옵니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과 좀 주목하고 싶은 것은 이십사 절이에요. 회초리를 아끼는 사람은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참으로 자식을 사랑하는 사람은 제때에 성실하게 징계한다. 예전 성경에서는 초달이라 그랬죠. 그래서 그것이 매를 대는 거, 말씀 그대로죠. 여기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회초리를 아끼면 어떻게 된다? 자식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식이 어리석은 자가 된다는 겁니다. 자녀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아유 저거 아직 어리고 그래서 그런 건데 어떻게 손을 대느냐, 금지옥욕 같은 자식인데 아, 그런 자세는 옳지 않고 잘못하면 매를 대야 된다. 이것이 이제 성경의 사상이죠. 이거는 더할 나위 없이 진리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은 날 때부터 본성적으로 굽어 있고 다 원죄의 죄책 속에 있기 때문에 스스로 알아서 잘하는 일이란 있을 수 없어요. 스스로 알아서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근데 그 마음까지는 통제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십사 절은 그런 와중에 이 아이가 이제 교육도 받아야 되고 회심도 해야 될 텐데, 그런 와중에 명백하게 잘못한 것이 있을 때 아주 분명하게 버릇을 고쳐놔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부모된 분들이 다 동의를 하실 겁니다. 그래서 부모 중에 한 사람이 좀 악역을 하면 한 사람을 좀 품어주는 일을 하고 그렇게 하는 일들이 종종 있지요. 중요한 것은 초달, 매를 든다는 것입니다. 매를 든다는 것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매를 들어서 아이의 나쁜 버릇을 고친다는 것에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겠어요. 전지한다 그러죠. 가지치기를 하는 겁니다. 애초에 나쁜 싹을 잘라버리는 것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교회와 가정에서의 신앙교육 말고도 우리의 지난 생애를 돌아볼 때 학교에서 또 여러 교육기관에서 또 그것이 도장이 됐든 운동기관이 됐든 우리의 선생님들이 우리를 지도해 주시는 분들이 그렇게 해주셨어요.
평소에는 아주 인자하고 너그럽게 잘 대해주시다가 뭐 버릇이 없거나 예의에 어긋나게 행동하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불의를 행하면 아주 따끔하게 혼을 내주시죠. 그런 분들이 은사 아닙니까? 그런 분들이 우리 선생님 아니에요? 너 이 녀석 그거 잘못된 거다. 가서 사과하라. 또 저희 때만 해도 또 매가 있었죠. 뭐 손바닥을 맞든지 엉덩이를 맞든지 벌을 서든지 말이죠. 반성문을 쓰든지. 그러한 어떤 그 매를 대는, 분명히 징계하는 이 엄격한 그 인상들이 그 아이의 평생에 남아서 아, 그건 잘못된 것이고 이렇게 혼이 나는 것이 맞는 거구나라는 교육을 받는 거예요. 그렇게 만약에 하는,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아이는 어? 별일 아닌가 보다. 말은 저렇게 하지만 인상이 별일 아닌가 보다. 그냥 넘어갈 문제인가 보다. 다음에 혹시 내가 또 이런 일을 하게 되면 그때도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겠구나. 사람은요, 비언어로 말하기 때문에 말로 하는 것보다 비언어적인 것을 훨씬 많이 소통하기 때문에 아이는 기가 막히게 눈치를 챕니다. 그러므로 분명하게 초달을 하라. 이 성경의 메시지죠. 그러나 또 어떤 분들은 이것을 너무나 엄격하게 적용해서 틈만 나면 때립니다. 여러분, 징계를 하는 것이 반드시 매를 대는 것으로 귀결돼서는 안 돼요. 어떤 상황에서는 말로, 또 어떤 상황에서는 다른 체벌의 방법이 있죠. 외출을 금지시킨다거나 용돈을 제한한다거나 하고 싶은 것을 잠시 잠깐 못하게 한다거나. 중요한 것은 체벌을 통한 아이의 교정이지, 이걸 통해 부모의 분을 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맞아야겠다. 이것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이것이 의미하고 있는 바, 이게 제유법이거든요. 회초리는 징계 전체를 표현하는 하나의 비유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된 여러분 기억하세요. 선생님 된 여러분 기억하세요. 요즘 뭐 선생님들도 함부로 못 때리잖아요. 부모가 때려도 뭐 신고한다는 세상이지만 반드시 이것이 물리적인 폭력을 의미한다고는 보지 마세요. 때에 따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어떨 때는 말로, 어떨 때는 다른 방법을 써야 할 때가 있어요. 기도하셔야 돼요. 주여, 제가 저의 성미와 저의 분대로 아이를 때리거나 학생을 교정하지 말게 하시고 이 아이한테 가장 맞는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 선생님은 진짜 대단한 일이에요. 바로 그 순간에 기도하며 아이에게 딱 맞는 방법을 찾아가며 아이의 속도를 맞춰주며 때로는 칭찬하고 때로는 얼러주고 때로는 징계하고 때로는 기다려주고 성실과 인내로 한 아이를 키워내는 것. 여러분, 그래서 한 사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한 마을 전체가 필요한 겁니다. 교회 전체가 필요한 거예요. 교회 회원 전체가 한 아이가 뭐 잘못됐을 때 다 징계하고 다 책망하고. 여러분, 권징도 그렇게 안 하죠. 심지어 한 사람을 출교시킨다 해도 우리의 마음은 뭡니까? 그를 사랑하기에 교정을 바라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자식 잠깐 세상의 손에 맡기지만 내어놓지만 하나님이 그의 영혼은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권징도 결국 사랑의 발현입니다. 이 체벌, 회초리, 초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억해 주세요. 절대 감정적으로 하지 마세요. 이게 불가능하다는 걸 제가 알아요. 다 감정의 찌꺼기를 다 내려놓고 침착하게 마음에 이렇게 디폴트 됐을 때 하라. 참 적용하기 어려운 문제이긴 해요. 또한 그 아이가 저지른 악행에 대해서는 분노해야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했다는 데에 대해서는 분노해야 됩니다. 그러나 아이에 대한 악한 마음, 아이에 대해서 화가 난 마음으로 회초리를 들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이 아이가 교정되어 철이 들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지 바로 이 순간 나의 화를 푸는 게 아닙니다. 그러므로 너무 화가 났을 때는 매를 들지 않는 게 좋아요. 이렇게 매를 아끼면 어떻게 되는지 본문이 얘기해 주죠. 이 절 보세요. 선한 사람은 열매 맺는 좋은 말을 하여 복을 누리고 살지만 악한 사람은 스스로 폭력을 부를 뿐이다. 이렇게 초달을 잘하는 부모 밑에서 자라지 못하는 자녀는요, 악한 사람이 되고 게으른 사람이 되고 삼 절에 보니까 입을 함부로 여는 사람이 되어서 스스로를 망칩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과 끝이 이 초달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일 절 보세요. 지혜로운 자식은 아버지의 훈계에 귀를 기울이지만 거만한 자식은 아무리 꾸짖어도 귀를 막고 듣지 않는다. 이거, 이것도 초달이죠. 뭡니까? 꾸짖음. 예수님도 꾸짖으시잖아요. 어리석고 선지자들이 말하는 것을 더디 믿는 자들이요. 여러분, 예수님도 책망하세요. 그게 초달 아닙니까? 예수님 채찍 만들어가지고 성전에 돈 바꾸는 자들 매매하는 자들 쫓아내시죠. 주님의 초달이에요. 주님은 그렇게 하는 중에도 죄를 짓지 않으셔요.
주여, 저희가 죽겠나이다. 믿지 못하고 풍랑 앞에서 벌벌 떠는 제 아들에게 주님 책망하시죠. 어떻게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그러므로 책망은요, 온유한 말과 적절한 균형을 이루어서 한 사람을 향해야 되는 것입니다. 늘 초달만 해서도 안 되고 늘 허허대기만 해서도 안 돼요. 엘리를 보세요. 자기 아들들이 그 음란한 짓을 행하고 있는데 제대로 초달을 못해요. 말은 하죠. 그러나 징계, 그 엄격한 꾸짖음은 없는 거예요. 신약성경을 보세요. 장로와 집사, 직분자 세울 때 어떻게 하라 그럽니까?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가 자격이 있다 그러죠. 바울의 논리는 뭐예요? 자기 집도 잘 못 다스리면, 못 다스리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집, 교회를 다스리겠느냐, 이런 논리죠. 자기 집에서 자녀에게 인자하게 말해야 할 때와 초단해야 할 때를 잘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성도들에게 때로는 권징하고 또 성도를 격려하는 일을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 직분자의 조건은 자기 집을 잘 세우는 겁니다. 대단히 어려운 직임이죠. 사무엘의 아들들도 뇌물 먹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부모가 잘해도 안 되는 영역이 있기는 해요. 프란시스 투리텐이라고 십칠 세기에 정말 정통파 시기에 탁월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이탈리아 난민 중 한 명이었는데 참 나중에 제네바 교수도 하고 목회도 하면서 변증신학 강의도 쓰고 참 탁월한 분입니다. 근데 그도 그런 그도 자기 자녀는 뜻대로 잘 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요. 초달을 해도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일 절 다시 보세요. 지혜로운 자식은 아버지의 훈계에 귀를 기울이지만 거만한 자식은 아무리 꾸짖어도 귀를 막고 듣지 않는다. 이런 애들이 있다고요. 부모가 아무리 잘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오늘 본문의 십삼 절도 마찬가지죠. 말씀을 우습게 여기는 자는 망할 것이지만 계명을 존중하는 사람은 상급을 받는다. 지혜로운 사람과 어울려 함께 길을 따르면 지혜를 얻지만 어리석은 자와 어울리면 끝내 해를 입는다. 부모가 아무리 잘해도 초달을 해도 굽어지고자 작정한 사람은 그렇게 가게 마련이에요.
한국교회 어른 박영수 목사님 아들을 보세요. 자녀들 중에도 그런 분이 계시죠. 끝내 그 문제로 박 목사님은 끙끙대다 가셨습니다. 우리 중에 완벽한 부모, 완벽한 선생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이미 마음에 듣지 않으려는 자들이 있다면 초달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대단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걸 누가 감당하겠어요? 누가 감당하겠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정해놓으신 방도를 따라가며 오늘도 가난한 마음으로 엎드리는 겁니다. 진짜 초달하는 사람은요, 알고 있어요. 이 회초리가 하나님의 손에서 나온 것이 아니면 절대 한 사람을 교정시킬 수 없다. 여러분, 맞아서 사람 변화될 거면 열두 번도 더 넘게 변화되어야 되겠죠. 내 자체로는 사람을 못 변화시켜요. 무엇이 사람을 변화시킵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주의 영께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잖아요. 에스겔을 보세요. 내가 나의 영을 보내요. 너희 고기와 같은 마음을 주어서 말씀을 순종하게 할 것이다. 새 마음을 주어서, 새 영을 주어서 나를 예배하게 할 것이다. 경외하게 할 것이다. 이전 것은 지나가게 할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하실 것이라고 믿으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어리석음을 범치 마세요. 또한 여러분이 다 해야 된다는 부담감 속에 기도도 하지 않는 교만도 범치 마세요. 여러분이 할 도리는 하십시오. 그러나 변화의 키는 하나님이 쥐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이런 말할 자격이 있을까요? 저도 자녀교육에 있어서는 아이엔지잖아요. 저도 부족하잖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기도하게 됩니다. 주여, 무력합니다. 그리고 지난날의 나의 부모됨을 돌아봐요. 정말 아이들이 말랑말랑하고 스폰지처럼 뭔가를 잘 받아들일 때 사랑으로 잘 가르쳤나? 혹시 내가 내 기분 따라 아이를 대하진 않았을까? 아, 밖에서는 천사처럼 하는데 집에 와서는 폭군처럼 행하지를 않았나? 밖에 있는 사람한테는 잘 맞춰주면서 집에서는 피곤하다고 잠만 자지 않았나? 어릴 때 사진을 보면요, 아이는 놀고 있는데 저는 항상 자고 있어요. 뭐 그때 저는 학생이었고 교육전도사였고 아이 아빠였고 너무 일이 많았어요. 그러나 핑계가 될 수 없어요. 집에서 자녀들을 훈계할 체력은 남겨뒀어야죠. 집에 와서 쭉 잠만 자고 티비만 보고 게임만 하는데 어떻게 자녀를 훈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대로 회초리를 드는 사람은 내 할 도리를 하면서 동시에 깊은 통회의 눈물을 흘리는 자입니다. 변화의 키가 주님께 있는데 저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저의 어리석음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 학생을, 이 자녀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우리 교회 학생들도 보세요. 잘하는 사람이 있지만 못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시험 때 성적이 더 중요하다고 예배를 소홀히 하는 자들도 있죠. 어떻게 하겠어요? 권면하고 너 그래서는 안 된다. 초달을 해야겠지만 중요한 마음 뭡니까? 주여, 저 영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인 것을 알게 하소서. 그 기도가 선행돼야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이제 그 자녀가 나중에 부모가 되고 나이가 들었을 때 같은 입장에 처했을 때 깨닫게 될 겁니다. 다 사람마다 시간은 다르지만 깨닫는 시간이 올 겁니다. 그때 아, 그랬었구나. 그때 이제 그 자녀도 성숙하게 되어서 다른 이들을 세워주는 사람 될 수 있지 않겠어요? 이건 나 자신만 봐도 알 수 있는 거죠. 예수님 봅시다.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그분은 온전한 초달, 온전한 교훈, 자비로운 말과 책망의 말의 균형이 무엇인지 샘플을 보여주셨습니다. 죄를 짓지 않으면서도 책망할 수 있고 죄를 짓지 않으면서도 사람들을 꾸짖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요, 주님 승천하실 때까지 완전히 변화 안 됐어요. 아시잖아요. 구름 가운데 올라가시는 것을 보면서도 못 믿는 사람이 있었으니까. 언제 변화돼요? 성령 받으니까 변화됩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 주여, 제가 정말 분별력 있게 아이를 향하여 잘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기도하는 것 보시고요. 또한 더 간절히 나의 부족함을 하나며 주여, 저에게 성령 부어주소서. 스스로 깨닫고 철들게 하소서. 그 기도가 계속되어야 할 겁니다. 주여, 시간이 아무리 걸려도 제가 이 기도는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나의 생애에 저 아이의 변화를 보게 하소서. 상처가 남는 것이 아니라 부모와 선생의 마음을 알아주고 이제 자기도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사람 되게 하소서. 이게 우리의 기도인 것입니다. 한 사람의 변화, 아이의 변화, 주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선생님과 부모는 우리의 도리를 다 합시다. 주께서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